여러분, 한때 국가대표를 달고 유럽 무대에서 100경기 넘게 뛰며 성공 스토리의 주인공이라고 불렸던 선수가 불과 반 시즌 만에 팀에서 밀려나 임대계약 해지설까지 나왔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프랑스 현지에서 이적시장 최대 실패작이라는 혹독한 평가까지 등장하며 커리어가 완전히 꼬여버린 한국 선수, 지금 홍현석 선수의 상황이 정확히 그렇습니다. 벨기에에서 54경기 9골 8도움, 그 다음 시즌 43경기 7골 6도움까지 기록하며 유럽에서 확실한 경쟁력을 인정받았던 홍현석은 멀티 미드필더라는 높은 활용도 그리고 꾸준한 출전 시간을 바탕으로 국가대표팀에도 빠르게 자리 잡았고 아시안컵 명단에도 이름을 올리며 커리어가 정점을 향해 올라가는 듯 보였습니다. 이런 성장세가 이어지면서 결국 2024년 여름 독일 마인츠로 이적하며 유럽 빅리그의 문을 열었고 많은 팬들이 그의 다음 도약을 기대했는데요. 하지만 빅리그에서의 현실은 예상보다 훨씬 거칠었습니다. 초반에는 선발 기회를 받았지만 시즌 중반부터 서서히 출전 시간이 줄기 시작했고 결국 6경기 연속 결장을 기록하면서 그의 입지는 눈에 띄게 흔들렸는데요. 그렇게 그는 출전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낭트로 임대를 선택했고 새로운 환경에서 다시 경쟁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지만 프랑스에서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리그 6경기 출전에 그치고 있고 마지막 경기 출전이 10월 5일 브레스트전 이후 두 달 가까이 경기에 나오지 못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던 중 프랑스 매체 레퀴프는 낭트가 겨울 이적 시장에서 대대적인 영입을 계획하고 있으며 최대 6명까지 선수를 데려올 것이라고 보도했고 그 과정에서 임대 선수들을 조기에 정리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홍현석 선수의 현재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